오늘도 웨이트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갈수록 밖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시간에 나와야지 더 상쾌하고요, 운동도 더, 더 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깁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매달리기 스트레칭부터 하겠습니다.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운동 마쳤습니다. 오늘 여덟 세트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정현우 씨, 신발이 왜 그렇습니까? 어? 니와 차 타고 가는데. 어, 저기 웃기네. 어, 웃겨. 어, 웃겨. 일 킬로미터 칠 분 육 초. 여기 위에 앉아서 이렇게 힘들어요. 아, <laughs> 많이, 어, 얼굴이 빨갛다. 많이 힘들어 보인다. <laughs> 멋지다. 열심히 하세요. 예. 날씨가 힘드니까요. 예, 얼굴이 빨갛고 땀이 범벅입니다. 그래도 대단하다. 이 킬로미터 육 분 십일 초. 며칠 전에도 꼬마가 보니까요, 수도가에 멈춰서서 수돗물로 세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굉장히 힘들어 보였습니다. 여기서 제가 저 꼬마의 부모님이라면 세 가지의 조치를 합니다. 일단 운동복장이 반팔이지만 기능성이 아닐 거예요. 모자를 썼고, 지금 햇살이 굉장히 강한데 운동복장 요 모자가 땀, 열 발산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힘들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운동 시간을 조정해야 됩니다. 한 시간만 더 일찍 나오면 이 햇살에서 달리지 않기 때문에 훨씬 수월할 건데요. 차라리 어두울 때 깨워서 운동 마치고 한두 시간 더 자게 만드는 거. 세 번째는요, 지금 여기서 달리기보다는 차를 이용해서 동백섬에서, 동백섬 그늘이니까 동백섬에서 달리도록 한다. 제가 부모라면 이 세 가지를 조치할 겁니다. 최고의 운동 환경을 조성시켜야 된다. 그래야지 최고의 경기력을 발휘를 합니다. 그러지 않아도 나이가 어린데 힘들게 운동하면요, 성인들보다 훨씬 더 심리적으로 데미지를 입을 거예요. 오래 운동해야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잘못하면 성장하면서 운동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삼 킬로미터 오 분 사십구 초, 사 킬로미터 오 분 사십삼 초, 오 킬로미터 오 분 삼십구 초, 육 킬로미터 오 분 삼십이 초, 칠 킬로미터 오 분 삼십이 초.
하, 아, 힘들어. 칠 점 팔오 킬로미터. 아, 어깨가 아파요. 아, 여기가 너무 아픕니다. 고프로를 와이프한테 주고 달려야겠습니다. 멈추고 싶어요. 덥고 습도 높고 어깨도 아프고. 그렇지만 동백섬을 좀 더 돌아보겠습니다. 와이프, 와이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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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프로 좀 가지있으라. 하, 하, 고프로 받았습니다. 바다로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점 칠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저 십삼 킬로미터에서 멈추겠습니다. 야, 햇살 굉장히 강렬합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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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킬로미터 사 분 오십구 초. 하, 하, 힘들어. 하, 아, 햇살이 따가워요. 돋보기에 대고요. 피부를 태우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강렬합니다. 동백섬이니까 이렇게 달렸죠. 이 해변에서는 못 달립니다. 이거 해변에서 달리는 건 자살행위입니다. 아, 이거 저는 대단한 게 아니고 <laughs> 무모한 거예요. 너무 힘듭니다. 고프로를 들고 달리는데 왼손에 들어서 이 어깨가 아프면 이해를 하는데요. 오른손에 계속 들고 달려도 어깨가 아파요. 그래서 와이프한테 고프로를 맡겼거든요. 근데 고프로를 맡기는 순간 아프지 않더라고요. 달릴 때 보면 휴대폰을 들고 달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프지 않은 상태에서, 어깨가 멀쩡한 상태에서 휴대폰을 들고 달리는 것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깨가 좀 불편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한 번이라도 어깨가 아파 보신 분들, 이런 분들은요, 휴대폰을 들고 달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신기해. 왼쪽 어깨 아파갖고 계속 오른손으로 들고 달리는데도 달리기는 비례 운동이잖아요. 팔치기를 할 때 비례 좌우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왼손에 고프로를 들지 않았음에도 왼쪽 어깨가 아팠을 수도 있고요. 휴대폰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 참고하십시오. 아따, 바다 들어가겠습니다. 아, 힘들어. 오늘도 알엑스엘 트레 양말을 신었습니다. 오늘 십삼 킬로미터 달렸는데요. 뭐 저라고 강철 체력이래 갖고 뭐 정신력이 굉장히 갖고 십삼 킬로미터를 이 햇살 아래서 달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나마 동백섬에서 팔 킬로미터까지는요, 동백섬은 그나마 그늘이 있어 갖고 그래도 동백섬 언덕이 있기 때문에 달리는데 또 선뜻 내키지 않습니다. 근데 달리면서 내가 거리를 좀 더 왜 늘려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했는가 하면요, 달리는데 우리가 체내에서 가래가 올라오잖아요. 뱉어도 나오지 않을 정도의 가래. 그러고 달리면서 몸에서 나는 땀 냄새, 야, 이 거리를 늘리면 요 가래를 뱉어낼 수 있도록 하고 땀을 배출시킬 수 있도록 하자. 이걸 배출시키지 않으면 내 체내에 안 좋은 물질들로 인해 갖고 몸에서 냄새를 주변 사람들한테 풍길 듯 이런 느낌. 그래서요, 내 몸에서 나쁜 물질을 배출시키기 위해서 최대한 거리를 늘린 겁니다. 어우, 더 못 뛸 정도로 최대한 달렸고요. 상당히 상쾌합니다. 어이구, 아이고, 역시 바다에 발만 담가도 이렇게 상쾌합니다. 자, 이제 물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유, 상쾌합니다. 아, 상쾌.